안녕하세요. 간호학과 십삼 학번 졸업생 강혜진입니다. 현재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에서 암병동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경기도에 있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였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간호학과를 목표로 입시를 준비하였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간호학과가 있는 여러 대학교를 알아보다가 매년 높은 국가고시 합격률과 우수한 교수진 최고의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지방도시에 있는 전문대학이지만 전국의 가톨릭계 병원을 비롯해 대학병원, 종합병원과 산학협력을 맺고 있는 가톨릭 상지대를 알게 돼 고민 없이 원서를 내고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톨릭상지대학교 간호학과를 선택하게 된 또 하나의 이유는 비엘에스 및 칼스 자격 취득 등을 통해 전문 지식과 기술, 인성을 갖춘 간호사를 배출하고 있으며 교직이수 과정이 있어 보건교사 이 급 자격증도 함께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간호학과는 천구백구십육 년 개설된 이후 우수한 전문 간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내실 있고 체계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시뮬레이션 실습실에서 최첨단 시설과 체계화된 실습 교육을 받을 수 있었으며 이곳에서 기본간호학 실습뿐만 아니라 모든 학생이 심폐소생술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여 현장 중심의 간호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부터 직접 병원에서 임상 실습을 하게 되었는데 협력기관으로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은평성모병원, 인천성모병원, 경북대학교 병원 등이 있으며 이와 같은 최고의 병원에서 다양한 케이스를 배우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기숙사를 제공해줘 편하게 대학생활을 할 수 있어 전공 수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특히 가톨릭상지대학교 간호학과는 이천십사 년, 이천십구 년 경북권 내에서 유일하게 간호교육평가원을 통해 이 회 연속으로 오 년 간호교육 인증을 받았을 만큼 교육, 실습, 학생지도, 학생복지 및 지원, 교육환경, 교수 역량 등 교육체계의 모든 분야에서 그 우수함을 평가받고 있는 학과입니다. 가톨릭상지대학교 간호학과에는 다양한 동아리 운영과 함께 글로벌한 역량을 갖추기 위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동아리 활동으로 교내 가톨릭 청년 동아리 회장을 맡아 매주 학생 미사를 봉헌하고 대구 경북 지역 응급처치 연합 동아리인 심장지킴이 학교 대표를 맡았습니다. 또한 학교 지원을 받아 대학에 입학하자마자 일 학년 동계방학 때는 필리핀 바콜로드로 팔십 시간 해외 봉사활동과 해외 어학연수를 갔다 오게 되었고, 삼 학년 동계방학 때는 캐나다 밴쿠버로 사 주간 어학연수의 기회도 얻게 돼 재학기간 동안 대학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다양한 국가에서 해외 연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교내 활동을 통해 좋은 경험과 취업을 위한 스펙을 함께 쌓을 수 있었습니다. 사 학년이 되면 취업에 대한 생각으로 막막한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저는 재학 기간 동안 실무 역량을 키우기 위해 핵심 기본 간호실 및 시뮬레이션 교육과 체계적인 임상실습 교육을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그리고 학과 전공 동아리 활동을 성실하게 참여하였고, 학교에서 주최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취업 준비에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교내 학술정보관에 위치한 취업지원센터에서 자기소개 첨삭 및 면접 준비를 일 대일로 도움을 수시로 받았고, 교수님의 적극적인 지지와 더불어 교내 모의 서류, 모의 면접 컨테스트를 통해 실전 연습을 꾸준하게 가졌습니다. 그 결과 원하는 병원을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가톨릭 상지대학교에 입학해 처음으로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나이팅게일 선서식은 나이팅게일의 숭고한 간호정신을 이어받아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고 나이팅게일 선서를 통해 올바른 간호사에 대한 긍지와 책임감을 함양해주는 행사입니다. 이처럼 세상을 환하게 밝히는 마음이 따뜻한 간호인이 되길 꿈꾸는 수험생들은 가톨릭 상지대학교 간호학과에 입학해 그 꿈을 실현시켜 보세요. 가톨릭 상지대학교 간호학과는 여러분들에게 나이팅게일처럼 밝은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가톨릭 상지대학교 간호학과 화이팅!